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서울 소셜벤처 허브의 소나무.
아이비입니다.
네, 대한민국 사회적 가치 페스타에 나와 있는데요. 서울 소셜벤처 허브 또한 오늘 부스로 참가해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많은 기업들이 참여를 해주셨는데요. 저희가 인터뷰와 함께 소~퀴즈 같이 진행하러 가보실까요?
갈까요?
갈까요? 좋아요.
아, 네, 안녕하세요. 먼저 어디 소속의 누구이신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119 레오의 대표를 맡고 있는 이승우라고 합니다.
소셜벤처는 땡땡땡이다. 네.
소셜벤처는 119 레오다.
그 이유가
그 혹시 레오가 뭔지 아시나요?
레드?
아, 레드 아닙니다. 땡. 네.
Rescue each other.
아, 정답!
맞습니다.
와!
<laughs> 아, 감사합니다.
정답! 소셜벤처는 Rescue Each Other다. 그래서 소셜벤처는 119 레오다 라고 대답드렸습니다.
아, 네.
네.
네, 저희가 두 번째로 준비한 거는 퀴즈 뽑기인데요. 소~퀴즈.
도전!
네, 좋습니다. 여기서 하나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3번.
3번.
서울 소셜 벤처 허브의 개관 연도는, 네, 힌트는 현재가 5주년이다 라는 게 힌트입니다. 그리고 5년 전에 개관했으니까 개관 연도는?
네. 2019년.
네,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선물 여기서 뽑아주시면 됩니다.
이걸 뽑을까요? 네.
네.
꿀벌이 같이 있네요. 꼭 찾으러 가겠습니다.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먼저 어디 소속의 누구이신가요?
저희는 AM폴리의 이시대입니다.
소셜벤처는 땡땡땡이다. 이 땡땡땡에 가장 잘 어울리는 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세 글자여야 되나요?
꼭 세 글자가 아니어도 됩니다.
보물이다.
보물이다.
네.
네.
이제 찾지 않는 사람에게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찾는 사람에게는 정말 큰 가치가 있는 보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퀴즈 뽑기 활동입니다.
네.
참여하시겠습니까?
네.
소~퀴즈.
Yes.
네, 좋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문제를 하나 뽑아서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잘 뽑아야 되는데.
자, 28번.
정답은 5.
정답은 오, 맞습니다.
맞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쪽에 있는 경품 하나 뽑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페이퍼팝의 박대희입니다.
아유,
아, 네,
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소셜벤처는 땡땡땡이다.
화합이다?
화합이다.
아, 네네. 화합을 거쳐서 이렇게 사회적 임팩트를 낼 수 있는 게 소셜 벤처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뽑기 타임입니다.
네. 아, 네, 참여할게요.
참여하시겠습니까? 소~퀴즈.
예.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자, 6번.
네.
최대 3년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정답은 3년 정답입니다.
아, 네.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유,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동 상담 플랫폼을 준비하고 있는 마인드 아너스 대표 김현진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소셜벤처는 땡땡땡이다. 이 땡땡땡에 가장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시는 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사회에 좋은 가치를 주는 벤처 기업들이다.
혹시 그렇게 생각하신 이유가 어떻게 되시나요?
소셜벤처 같은 경우는 그래도 사회적 가치의 임팩트를 더 얼마나 잘 주고 있는지를 항상 더 중심을 구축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쪽에 더 방점을 두고 있는 기업을 뜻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퀴즈 타임입니다. 소 퀴즈.
네, 참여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쪽에 있는 퀴즈 하나 뽑아주시면 됩니다.
3번입니다.
23번.
개인 사업자는 소셜벤처 판별을 할 수 없다. 대답하면 되나요?
네, 정답은?
X.
정답은 X 정답입니다.
깜짝이야. <laughs> 아닌 줄 알았잖아요.
어유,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반응이 아닌 줄 알았어요.
<laughs> 네, 좋습니다.
엥?
브로콜리 앞에서 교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하. 네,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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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안녕하세요. 먼저 어디 소속의 누구이신가요?
안녕하세요. 저 나눔 비타민 대표 김하늘입니다.
아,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이제 첫 번째 질문 드립니다. 소셜벤처는 땡땡땡이다. 이 땡땡땡에 들어갈 가장 잘 어울리는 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바쁘다?
바쁘다.
<laughs> 아니, 놀이터?
놀이터. 네.
네. 이제 사회적 미션을 또 강조하면 이제 수익성을 조금 의심받고, 수익성을 너무 강조하면 진실성을 의심받고, 그래서 그 두 사이에서 밸런스를 계속해서 고민하고, 이미 나눔이 기존에 오프라인으로 이루어지고 있던 것들 얼마나 우리가 판을 까느냐, 그런 허브의 역할을 할 수 있게 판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놀이터 같다.
맞아요.
놀이터도 막 놀면서 바쁘면 재밌잖아요.
네. 맞아요.
네.
<laughs> 맞습니다.
네, 두 번째는 퀴즈입니다. 퀴즈 참여하시겠습니까? So 퀴즈.
Yes.
네, 좋습니다. 자, 저기 퀴즈통에 있는 퀴즈를 하나 뽑아주시면 소셜 벤처 판별은 혁신 성장성이 70점 이상이면 소셜 벤처 확인이 가능하다.
감사합니다.
O, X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O로 하겠습니다.
O! 오케이, 좋습니다. 자, 정답은 O, X입니다.
X인가요?
네, 사회성, 혁신 성장성 두 가지 판별표가 70점 이상을 충족시켜야 합니다.
아니, 소셜벤처가 어려운.
네, 바쁜 놀이터네요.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나눔 비타민 위해서 계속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저희 더 열심히 하는 소셜벤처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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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먼저 어디 소속의 누구이신가요?
예, 저는 수학 과목 에듀테크 하고 있는 하와이 컴퍼니의 대표이사 박종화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소셜벤처는 땡땡땡이다. 이 땡땡땡에 가장 어떤 말이 좀 들어가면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시나요?
소셜 벤처는 미래다, 예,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퀴즈 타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네.
혹시 참여하시겠습니까?
아, 그럼요. Yes.
So 퀴즈?
Yes.
네, 좋습니다.
<laughs> 네.
자, 저쪽에 있는 퀴즈를 하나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짜고 하고 안 그러네요.
<laughs> 아, 그런 거 없습니다.
<laughs>
그런 거 없습니다.
몇 번인가요?
25번. 네.
소셜 벤처 기업 확인은 반드시 벤처 기업이어야 한다.
아,
OX로 답해주시면 됩니다.
X입니다.
X, 정답은 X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니고 벤처 기업인 경우 혁신 성장성 점수를 충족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아유, 축하드립니다. 자, 저쪽에 있는 사은품을 뽑으시면 되겠습니다. 상품권 교환 드릴 테니까요. 그거 가지고 뒤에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디 소속의 누구이신가요?
저는 잇마플 소속 정윤선이라고 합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잇마플은 이런 기업이다. 혹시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저희는 건강하고 맛있는 기업이다 라고 저는 소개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개인 데이터 기반으로 해서 이제 맞춤 건강식을 제공하는 업체고요. 현재 그래서 이제 신장 질환이라든가 이제 당뇨, 암, 이제 저요드식 네 파트로 해가지고 개발하고 이제 분석해서 만들고 있는 그런 업체입니다.
소셜벤처는 땡땡땡이다. 이 땡땡땡에 가장 잘 어울리는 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모두가 함께하는 기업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가장 부족한 부분 혹은 불편한 부분을 같이 뭔가 해결해 나가면서 같이 좀 협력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멘트를 좀 정해보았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두 번째는 퀴즈입니다. 참여하시겠습니까? So 퀴즈?
예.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뽑기통에 있는 퀴즈를 하나 뽑아주시면 됩니다.
얘로 뽑겠습니다.
뭐가 나올까? 좋습니다.
제가 펼치면 되나요?
네. 전 세계의 빈곤 문제를 해결하고 지속 가능 발전을 위해 2015년부터 2030년까지 유엔과 국제사회가 달성해야 할 목표인 SDGs의 목표 개수는?
어려운데? 글쎄요.
힌트는 15개에서 20개 사이입니다.
그럼 저는 17로 하겠습니다.
17! 자, 정답은 17개 정답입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상품 하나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말요? 저는 이걸로 고르겠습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의 잇마플 위해서 계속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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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안녕하세요. 먼저 어디 소속의 누구이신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로렌초 컴퍼니의 디자이너 강다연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그럼 먼저 첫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소셜벤처는 땡땡땡이다. 가장 잘 어울리는 말이 어떤 말이라고 생각하세요?
첫 직장이라서 첫 직장.
직장. 아, 네, 알겠습니다.
자, 퀴즈 도전해 주실 건가요? So 퀴즈?
Yes.
네, 좋습니다. 자, 저기 뽑기통에 있는 퀴즈를 하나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SK?
정답은 아닙니다.
정답인가요?
정답은 AN플리라는 기업이었습니다. 아유, 너무너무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리고 <laughs> 네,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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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로써 대한민국 사회적 가치 페스타를 모두 돌아보았는데요.
아, 네. 정말 저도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많은 기업들과 대표님들을 인터뷰하면서 열정도 얻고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네요.
맞습니다. 저도 너무나도 즐거웠는데요. 앞으로도 저희 서울 소셜 벤처 허브는 많은 기업들을 지원하며 사회적 가치를 지켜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